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송나영입니다. 평소엔 새끼손가락의 쓸모에 대해 별다른 생각이 없다가도 어쩌다 칼에 베이거나 조금이라도 다치면 당장 새끼손가락을 다친 손에 불편함을 느낍니다. 하물며 새끼손가락도 이런데 온몸을 지탱하는 허리가 아프면 어떨까요? 우리나라 사람들 중 허리 통증을 느껴본 사람이 전체의 무려 80%, 그러니까 10에 8이 해당된다고 하죠. 물론 그 80% 모두가 병원 치료가 필요한 상태는 아니지만 그만큼 흔히 겪는 통증이고 질환이라는 건데요. 수많은 허리 통증 중 추간판 탈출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마 추간판을 뜻하는 허리 디스크를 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 저희 라디오 상담실은 우리나라 전체 국민의 80%가 경험하는 허리 통증 중에서도 그 허리 통증의 상당수를 차지하는 추간판 탈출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순천 하나병원 정형외과 박용진 원장 나와 계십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 함께하실 수 있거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 하나병원 정형외과 박용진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우선 추간판이 우리 몸의 어떤 부위에 해당하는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일단 청취자 여러분께서 디스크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요. 추간판과 디스크는 같은 말입니다. 이제 우리 몸의 척추뼈는 이제 척추체라고 하는 몸통 부분이 있는데 이 각각의 척추체 사이사이에서 뼈들을 연결하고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게 추간판이 되겠습니다.
아, 이 디스크가 뼈가 아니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허.
이제 사이사이를 이어주는 뼈는 아니고 탄성이 있는 아주 강력한 콜라겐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흠.
오늘 주제가 추간판 탈출증인데요. 그러면 추간판 탈출증은 디스크가 제자리를 벗어난 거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추간판 탈출증을 이해를 하려면 먼저 추간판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편한데요. 추간판은 크게 가운데 부분에 젤리 같은 성분으로 되어 있는 수핵이라는 부분과 바깥 부분에 섬유륜이라는 구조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네.
이 바깥쪽에 위치한 섬유륜이 얇아지거나 구멍이 생기는 경우 이쪽으로 수핵이 나와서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신경을 누르는 것이 이제 추간판 탈출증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어떨 때 추간판이 탈출하는 건가요?
이제 일반적으로 추간판에 말씀드린 것처럼 섬유륜이 약해지거나 구멍이 나는 원인에 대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네.
섬유륜은 실제적으로 아주 강력한 콜라겐으로 정상의 경우에는 자동차 타이어 압력보다 높은 압력을 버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강력한 섬유륜이 지속적으로 큰 압력을 받다 보면 아무래도 약해질 수밖에 없겠죠. 결국 지속적으로 압력을 높이게 되는 것은 허리에 부담이 되는 자세나 행동을 반복하는 것인데요.
네.
평상시에 하루 한두 시간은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매일 그 안 좋은 자세나 행동을 반복한다면 그만큼 우리 디스크의 섬유륜에 부담을 꾸준히 주게 되는 거고 결국 디스크 탈출증으로 가는 위험을 높이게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디스크 하면요. 뭐 허리 디스크도 있지만 목 디스크 이런 것도 있잖아요. 추간판 탈출 부위에 따라 그 명칭이 달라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탈출된 부위에 따라서 목이면 경추, 등이면 흉추, 허리면 요추 이렇게 부위에 따라 명칭을 붙이게 되고 병명은 그대로 추간판 탈출증 혹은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네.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부위가 허리이고 그 다음이 목인데 가장 드문 부위는 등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앞서서 이게 안 좋은 행동이나 자세를 반복했을 때 추간판 탈출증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또 다른 원인으로도 생길 수 있나요?
일반적으로 추간판 탈출증은 질병으로 분류가 됩니다.
네.
일단 퇴행성 변화인데요.
음.
퇴행을 일으키는 것이 결국 많이 쓰는 것도 있지만 혈액 공급이 제한적으로 된다는 그 구조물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흡연이라는 요소가 디스크 탈출증의 위험 요인으로 간주되는 것이 저희가 흡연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혈관이 좁아지게 되고 안 그래도 디스크로 가는 혈액 공급이 제한적인데 거기에 더 제한을 줘버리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이 아무래도 디스크 탈출증의 원인 요소로도 좀 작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퇴행성 변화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게 노화와도 관련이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추간판의 변성이 곧 노화의 과정인데 요즘 보면 이제 젊은 연령층에서도 디스크의 변성이 관찰되는 경우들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아, 어허. 이런 노화와 뭐 관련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요. 이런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하면 어떤 증상이 생기나요?
일단 가장 흔한 증상은 극심한 허리 통증입니다.
네.
대부분 허리 통증이 있어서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clears throat> 가장 걱정하는 게 혹시 제 디스크가 터진 건 아닌가요?
네.
대부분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일반적으로 허리 통증만 있는 디스크 탈출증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증상이 격하게 진행하는 경우는 허리에서 엉치, 허벅지, 심하면 종아리까지 이어지는 양상으로 다리로 내려오는 저리는 증상이라든지 통증이 좀 더 명확한 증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허리만 아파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다리로 쭉 내려온다고 했는데 이게 왜 그런 건가요?
이제 추간판에 충격을 받아서 추간판 막의 일부가 찢어지고 그곳에 피가 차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허리 통증이 대부분입니다.
네.
하지만 이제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로 추간판이 탈출해서 그쪽을 누르게 되면 그쪽으로 지나가는 신경근이라는 부분을 압박하게 되는데 신경근이 담당하는 그 감각 분절이 다릅니다.
아.
이제 어느 부위에 터졌냐에 따라서 허벅지 앞쪽이 아픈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허벅지 가측, 어쩔 때는 허벅지 뒤쪽, 이렇게 담당하는 감각신경 분절에 따라 그 저리는 증상이 나타나는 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허. 어. 네. 그렇군요. 그런데 다리가 아픈 건 이해가 되거든요. 그런데 추간판 탈출증 때문에 발가락까지 마비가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건 왜 그런 건가요?
이제 우리 척추 쪽으로 지나가는 신경은 크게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이 같이 지나가게 되는데 이제 압박이 심하게 되어서 운동신경을 심하게 눌러서 그쪽이 마비가 진행하게 되면 이제 그 해당 분절을 담당하는 근육 쪽에 마비 증상이 생기게 되고 이제 발가락을 담당하는 신경이 눌렸을 경우에 이제 발가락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음. 아하, 그런 거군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허리 디스크가 아닌데 허리 디스크로 오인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건 어떤 증상 때문에 그러는 건가요?
이제 단순 염좌, 이제 허리를 삐끗한다고 하죠.
네.
이제 허리가 아파서 오시는 많은 분들이 허리 디스크 아니냐고 아까도 말씀드렸게 물어본다고 했는데 대부분은 근육에서 오는 통증이고 그리고 발가락 혹은 발바닥만 저리거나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또 자기가 허리 디스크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외래로 오셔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엉치, 허벅지, 종아리 이런 부분을 건너뛰고 발만 이렇게 저리거나 발바닥만 불편하신 분들은 실제적으로 허리 디스크보다는 이제 지간신경종이라고 해서 발가락 사이로 지나가는 신경이 눌린다든지 아니면 족저 근막염 뭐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발바닥에 이제 지탱을 하는 근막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 이런 경우 때문에 증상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허리 디스크가 오인이 되는 경우들이 이런 경우들이 있겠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 하나병원 정형외과 박용진 원장님과 함께 추간판 탈출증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 하나병원 정형외과 박용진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요추 쪽 추간판 탈출증이 있습니다. 요즘 건강을 위해 한 달 정도 러닝을 시작했는데요. 1km 정도 뛰고 나면 종아리부터 시작해서 근육통이 생기는 바람에 제대로 뛰지 못하고 걷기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운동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생긴 근육통이겠거니 여기고 마사지건으로 매일 마사지를 해줬는데 한 달이 지난 지금도 계속 아프네요. 이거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건가요? 어떻게 치료해야 하나요?
일단 이전에 추간판 탈출증으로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현재도 그 상태가 지속되고 모든 원인이 추간판 탈출증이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잘못된 진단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일단 1km 정도 뛰고 나서 종아리부터 통증이 나타나는 것은 다리 쪽에 혈액순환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네.
이제 걸을 때 다리 통증이 와서 걷기가 어려워지는 걸 저희가 흔히 파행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파행의 원인은 크게 혈관성 파행과 신경성 파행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다리 쪽에 이제 정맥류라고 해서 혈관이 이게 두꺼워지고 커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는 혈관이 이제 정맥과 동맥이 있으면 동맥도 엑스레이를 보면은 혈관 벽에 이제 석회화 변화가 있어서 이제 말 그대로 혈관 벽이 안 좋아지는 거죠. 혈액순환이 약해지는 거고, 이런 여러 가지 혈액순환 장애로 다리가 자주 붓고 조금만 걸어도 종아리 쪽 통증이 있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면밀한 신체 진찰을 통해서 이게 단순히 이전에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았다고 해서 지금 있는 증상이 허리 디스크 때문이다, 이런 것보다는 다시 한번 면밀한 신체 진찰과 문진을 통해서 정확한 원인을 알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병원을 방문해 보길 권해주셨고요. 다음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올해 2월경 허리디스크 45번이 탈출돼 왼쪽 다리가 전체적으로 마비됐었습니다. 그래서 현미경을 이용한 추간판 제거 수술을 받고 현재 평범한 일상생활은 가능한 수준인데요. 가벼운 달리기 등을 하면 마비됐던 다리, 특히 가자미근 부위가 매번 달리는 도중에 점점 마비돼가는 느낌이 들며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게 당연한 건지 원인이 뭔지 해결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허리 디스크 45번은 이제 아무래도 사례가 좀 잘못 이렇게 적힌 것 같고요. 이제 요추 4번, 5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탈출되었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하.
이제 현재 수술을 받으신 지 6개월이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충분한 안정기간을 지켜서 가벼운 달리기 정도 하시는 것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중요한 것이 수술 전에 마비 증상이 있었던 건데요. 우리 신경은 일단 마비가 진행을 하면 그 신경 부위가 담당하는 근육이 위축이 순식간에 진행하게 됩니다. 결국 근육이 순식간에 빠져버린다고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네.
일반적으로 수술 후에 통증은 수술 직후 큰 호전을 보이지만 감각 이상이라든지 근력 저하는 수술 전에 있었던 부분이 사람마다 회복되는 속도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평범한 일상생활이 현재 가능한 수준이시라고 하면 지금처럼 지속적인 운동을 통해서 재활을 하시다 보면 점차 근력이 회복되면서 좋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그렇군요. 저희 계속해서 질문 이어갈 텐데요. 병원에서 추간판 탈출증은 어떻게 진단하나요?
이제 모든 병의 진단이 그렇듯이 문진과 신체 진찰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른 질환과 감별 진단이 중요하기 때문인데, 언제부터 아팠는지, 그리고 어쩔 때 더 아프고 어쩔 때 좀 증상이 좋아지는지, 일단 이런 문진을 통해서 정말 이게 허리 쪽이 원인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먼저 엑스레이 촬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엑스레이 촬영을 한 이후에 다시 한번 그 엑스레이 결과를 가지고 신체 진찰과 신경학적 진찰을 면밀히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엑스레이가 있고 또 CT도 있고 MRI도 있잖아요. CT나 MRI는 어떨 때 사용하는 건가요?
일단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 불안정성이 있는지가 척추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데 이 정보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엑스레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엑스레이와 신경학적 검사상 이게 신경이 눌려서 나타나는 증상이 저명하다 판단이 되면 MRI 검사를 통해서 척추신경 주변에 압박하는 요소가 있는지 정확히 진단하는 게 필요합니다.
네.
CT 검사는 보통 이제 척추 골절이 있거나 퇴행성 병변이 심한 경우 이제 구조적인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 확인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허리 디스크, 즉 이 추간판 탈출증은 전부 치료가 필요한 건가요?
이제 경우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대부분 추간판 탈출증 환자분들은 급성 통증이 심해서 병원에 내원하시게 됩니다. 일단 중요한 건 초기에 바른 진단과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오히려 이 급성 통증이 만성 통증으로 진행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초기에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혹시 비수술적 치료부터 그럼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 저는 모든 추간판 탈출증 환자분들은 비수술적 치료부터 시작합니다.
아, 그러세요?
다양한 비수술적 치료가 있지만 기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1차적인 비수술적 치료는 이제 먹는 약, 약물 치료와 견인 치료와 같은 물리 치료를 병행하는 것입니다. 증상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러한 1차적인 비수술적 치료에도 좋은 결과를 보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하지만 이러한 1차적인 치료의 반응을 보이시지 않으신 분들은 신경차단술이라는 치료로 2차적 치료로 넘어가게 됩니다. 추간판이 탈출되어 신경을 심하게 압박하는 경우에 신경 주변의 염증 반응이 심해져서 이 부분을 직접적으로 약을 투여함으로써 완화시켜주는 방법으로 신경 차단술을 1회에서 많게는 3회까지 1, 2주 간격을 두고 시행하면서 증상이 좋아지신 분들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게 시술에 해당하는 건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경 차단술과 같은 2차적인 비수술적 치료에 반응은 보이나 오래 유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3차적인 비수술적 치료로 넘어가는데 그게 이제 시술이라고 흔히들 표현하시죠.
네. 음. 아. 아하. 네.
이제 수액 성형술이라든지 이제 풍선 성형술 같은 비수술적 치료가 이제 흔히들 환자분들께서 병원에서 시술을 받았다 하는 부분들인데, 이 부분은 이제 말씀드린 대로 1차적인 치료, 2차적인 치료가 효과가 없을 때 3차 치료로 넘어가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럼 혹시 반드시 수술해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이제 비수술적 치료를 4주에서 6주간 시행했을 때 이 보존적 치료라고 하거든요.
네.
이게 실패했을 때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음.
이제 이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요소가 이제 추간판이 안에서 수핵이라는 것이 흘러나와 가지고 신경을 누른다고 했잖아요.
네.
이 수핵이 시간이 지나면서 흡수가 되는 경우에는 이 비수술적 치료, 보존적 치료가 성공했다고 볼 수 있는데, 4주에서 6주가 지난 다음에도 이 신경학적 증상이 남아있다는 것은 이게 흡수가 되지 않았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해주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 신경을 누르는 압박 요소 때문에 신경이 변성이 되고 이 기간이 넘어가 버리면 이 증상 자체가 호전이 안 돼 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흠.
그래서 이런 4주에서 6주 정도 보존 치료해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 경우에는 수술을 권해드리고, 처음부터 힘이 떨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네.
마비 증상이 바로 진행하는 분들, 그리고 통증이 마약성 진통제를 쓰고 모든 치료를 다 해도 조절이 되지 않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조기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건 혹시 치료 기간이나 온전히 회복되기까지는 얼마나 걸리나요?
이제 약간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게 되면 마취에서 깨어난 뒤 안정된 상태에서 수술 당일부터 보행이 가능하긴 합니다.
네.
하지만 저는 가능하면 수술 당일에는 침상 안정을 취하라고 권해드리는데, 이제 다음 날부터는 그래도 허리 보호대를 착용해서 일반적인 보행을 시행을 하고 있고, 이제 4주에서 6주 정도는 절대적으로 안정을 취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흠. 네. 음흠.
이는 추간판 탈출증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이해가 되면 환자분들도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추간판 탈출증은 구멍이 생긴 대로 수핵이 흘러나온 거고 그 구멍으로 튀어나온 수핵을 제거하는 겁니다.
음흠.
그럼 이 구멍을 꼬매주거나 메꿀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타이어 압력만큼 높은 압력이 걸리는데 이걸 꼬매주고 안에 대체 물질을 넣는다고 해도 이게 메꿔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부분이 흉터 조직으로 메꿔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4주에서 6주 정도 걸리거든요. 그럼 그 기간 동안은 안정을 해주셔야 보통 디스크가 재발이 많다고 하잖아요.
네.
그거를 막는 거는 이 구멍이 자연스럽게 메꿔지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적어도 6주 정도, 4주 정도 이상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4주에서 6주 안정을 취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환자들은 치료나 회복 기간이 더 더딜 수 있다 하는 게 있을까요?
기존에 흡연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복부 비만이 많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위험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회복 기간 중에 재발률이 높고 회복도 더딘 편이 있고요.
네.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증상이 너무 좋아져서 앞서 말씀드린 안정기간을 지키지 않고 바로 무리를 해버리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치료나 회복에 있어서 안 좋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런 증상이 있을 때 방치하지 말고 빨리 병원을 찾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 초기 증상, 전에 없던 이런 증상이 있으면 추간판 탈출증을 의심해보라 이런 게 있을까요?
일단 그렇게 크게 무리를 하지 않았는데도 자주 허리를 삐끗하신다는 분, 허리를 숙일 때 허리가 아프거나 엉치, 허벅지, 다리 쪽으로 저리는 증상이나 통증이 한 번씩 있으시는 분들은 정형외과에 내원하여 진료를 한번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추간판 탈출증 환자에게 좋은 운동이나 자세 같은 거 있을까요?
이제 척추 건강 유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관리입니다.
네.
요즘은 자기관리 시대라고 하잖아요.
네.
평상시 바른 자세와 꾸준한 운동을 유지하면 추간판 탈출증의 위험 요소인 비만을 피할 수 있고, 또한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은 금연을 통해서 폐 건강뿐만 아니라 허리 건강도 찾을 수 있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운동은 수영인데 아무래도 접근성이나 이렇게 좀 떨어지기 때문에 하기는 어렵다면 매일같이 20분에서 30분 정도 빠른 걸음으로 걷기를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매일 20-30분 걷고 사실 수영이 가장 좋고 금연하시고 무엇보다도 복부 비만을 탈출하는 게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순천하나병원 박용진 원장님과 함께 추간판 탈출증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 곡으로 강산의 라구요 띄워드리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을 볼 수는 없었지만 그 노래만은 너무 잘하는 건 내 아버지 레파토리, 그 중에 18번 이기 때문에, 18번이기 때문에 고향 생각나실 때면 소주가 필요하다 하시고 눈물로 지새우시던 내 아버지 이렇게 얘기했죠. 죽기 전에 꼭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구나 라고요. 눈보라 휘날리는 바람 차는 난부두 가보지는 못했지만 그 노래만은 너무 잘하는 건 내 어머니 레파토리, 그 중에 18번 이기 때문에, 18번이기 때문에 남은 인생 남았으면 얼마나 남았겠니 하시고 눈물로 지새우시던 내 어머니 이렇게 얘기했죠. 죽기 전에 꼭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